환영해 주십시오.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릴까요? 네. 구미가 고향이신데, 일단 자기 소개를 좀 부탁하려고 그랬는데 미리 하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뭐 아까 우리 점심도 같이 했습니다만은 저도 두 책은 먹었거든요. 근데 그 우리 변호사님도 두 책은 먹었어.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지역 사랑 차원에서 싱글벙글 우리 복집에서 맛있는 식사를 했습니다.
네, 네.
오셨다고, 우분 오셨다고 고기를 듬뿍 서비스해 주셨습니다.
아마 그 복어를 그렇게 많이 드셔본 적은 없을 겁니다. 이게 김흥국이하고 홍수환이가 왔더니 많이 아주 서비스가 좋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출마를 만약 하셔서 이제 당선이 되신다면 이 구미를 위하고 또 쓴소리 바른 소리로 대한민국을 올바로 잡을 수 있는 그 꿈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아직 출마 선언을 못했네. 예.
네.
그래가지고 그런 문제는 이게
네. 뭐 발표 지금 안 하셔도 돼요. 이건 뭐 개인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봉규 유튜브에 나가서 많이 떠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볼 때, 아, 저놈은 말을 좀 함부로 하는구나 이러는데, 일단은 우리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훌륭하신 일을 하는 사람들을 에게 제대로 좀 물어보고 싶다는 거죠. 그 뜻을 좀 밝혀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선회를 하겠습니다. 오늘 북 콘서트이기 때문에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차근차근 설명하는 취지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아마 제가 아까 오시기 전에 제 책을 한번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보면은 최진녕의 인터뷰가 있습니다. 최진녕의 인터뷰가 제가 10년 전 2004년에 법률 저널이라고 하는 우리 법률 전문지와 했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제일 끝에 보면은 10년 뒤에 최진녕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제가 성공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답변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아인슈타인의 명언입니다. Try not to be a man of success, but to be a man of virtue라고 해서 세상에 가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제가 바랐던 고 소망했었습니다. 10년 동안 제가 큰 대형 우리나라 10대 로펌에서 변호사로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의뢰인들을 위해서도 열심히 했지만 제가 대한변호사협회 대변인으로서 공익의 대변자로서 정말 3만 명 국회 변호사들의 대변인을 했었습니다. 나아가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제가 국선 대리인으로 했었는데 제가 제 변호사 한 20년에서 제 기억에 뭐 한 성공보수 1억 넘게 받았던 사건도 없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값진 기억이 제 기억에 그게 2004, 2007, 8, 2012년, 14년, 13년이었다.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 역사상 100대 판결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는 판결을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위헌 판결을. 저는 제 그 판결이 그렇게 평가되는 줄 몰랐었어요. 근데 제 후배 변호사님이 변호사 시험 치고 나서 와서 봤더니만 그 판결을 대표님이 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에 이제 형이 확정돼 가지고 형이 확정된 사람들 기결수라고 하잖아요. 기결수는 더 이상 딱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는 순간 변호사 접견을 못 해요. 그럼 거기서 이제 무슨 뭐 민사소송, 형사소송 하려고 해도 변호사를 접견을 못 해요. 그냥 이렇게 접촉 차단시설 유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할 수만 있는데 그것이 위헌이라는 판결을 제가 받았습니다. 예. 그게 피고인에 대한 어떤 그 변호인 접견권을 보장했는, 인권 보장을 했다는 아주 핵심적인 판례로 해서 헌법재판소에서 그러니까 로스쿨에 있고 또 공부하고 있는 그 100대 결정이었다는 걸 얘기를 듣고, 야, 진짜 이게 성공보수 1억짜리보다 훨씬 저한테는 귀한 얘기였습니다. 아까 어제 좀 전에 평범한 어떻게 보면 평범식당 하시는 분, 또 그리고 중국에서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는 다문화 가정, 이런 분들을 제가 모셨던 이유는 여기 계신 분들 충분히 잘 나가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구미에 와서 최근에 경제가 어려워지고 여기 인동 같은 경우에는 47%가 1인 가족이라고 하더라고요. 1인 가구. 결국 구미 선산 지역에 필요한 사람은 높고 잘 나가는 사람에 대한 어떤 목소리를 듣는 사람보다 낮고 정말 어려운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줄 사람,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할을 제가 지난 변호사 20여 년간 누구보다도 열심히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 낮은 분들과 눈을 맞추고 그 목소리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했을 때에, 아, 제가 누구보다도 그런 부분은 잘 귀담아 듣고 그거를 들어서 뭔가 그 소원을 풀어줄 수 있는 CK가 저는 client is king, 의뢰인 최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의뢰인이 왕이라고 하는데 우리 곽종훈 원장님은 크리스천 킹덤이라고도 하십니다. 저희가 이제 기독교적인 어떤 그 배경이 있고 그렇게 합니다만 항상 그 낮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저희가 항상 기도하고 하는데 아무튼 그런 모습으로 섬김의 리더십으로 제가 평생의 어떤 그 법인을 운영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 지역에서 정말 힘없고 낮은 분들을 위해서 섬기는 자세로서 열심히 하고 싶다는 그 말씀, 그 다짐은 제가 초심은 절대 변하지 않겠다는 말씀 여기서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제 차례입니까? 자, 구미 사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거 저 호랑나비 불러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이게 시대가 변해서 이 북콘서트 그 주인공이랑 이게 함께 대화를 나누고 여기 또 구미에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침 일찍 KTX 타고 왔는데 이 도움이 안 되면은 전 잘 다니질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집사람이 칠곡 사람이라 여기 김천 구미 여기 선사 이쪽 제가 참 잘 압니다.
원래 인동이 칠곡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사모님 고향인 거예요.
여기가요?
예, 예.
오, 내가 뭘 알겠어요. 근데 진짜 오늘 시간들 많이 내주셨는데, 난 저 홍수환 저 형님이 아까 그 간단하면서도 최진녕 변호사를 위해서 축사를 듣는데 준비도 안 했거든요, 내가 볼 적에. 근데 간단하게 그냥 어퍼컷 날리듯이 한 방 날리듯이 최진녕 변호사를 제2의 박정희 대통령 같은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다.
예.
야, 지금 달성군에 계시는 박근혜 전 대통령도 좋아하시겠네. 제가 그 호랑나비 때 그때 와서 제가 느낀 게 이제 구미 하면은 그때 그 LG 그 구미공단이가 전자공단이가 그 파주 구미 있어서 왔다 갔다 한 기억이 나는데 첨단 산업단지인데 요새는 왜 이게 볼 수가 없는 건지. 또 41만 아까 말씀하셨는데 첨단 산업도시이자 도농 통합 도시가 구미인데 우리 저 체면이 기억하는 우리 추억의 도시 구미는 어떤 곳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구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마음의 고향입니다. Playground on my mind 하듯이 내 마음에 진짜 뛰어날던 운동장이죠. 근데 너무 어릴 때 그 학교 다녔던 그 기억은 정말 아련하게 남아있지만 오히려 제가 사법시험을 공부했는 곳이 바로 구미입니다.
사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저희 시골집에서 과수원을 했습니다. 이름도 송산백현, 송백농원입니다. 근데 1994년, 5년 두 해 연속 홍수가 났습니다. 우리 시골 과수원 뚝이 홍수에 무너져가지고 아시다시피 사과는 모래사자, 물이 쑥쑥 빠져야 사과가 잘 큽니다. 근데 물이 들어와가지고 한 일주일째 그냥 있어버리니까 사과나무가 홀라당 다 죽어버렸어요. 저희 부모님들이 정말 평생을 가꿔서 했던 사과나무가 두 해 연속 홍수가 나가지고 저희 그 집에 수입이 제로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휴학할 수밖에 없었고 구미에 내려와가지고 제가 도량동 여기 구미의 또 핵심 우리 고등학교 구미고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알바에서 소년 가장을 했었습니다. 지금 제가 갔더니만 그 도량동 들어가는 입구에 대번 달라진 게 앞에 지금 그 롯데리아입니까? 버거킹입니까? 맥도날드입니까? 그 건물이 있고 쭉 들어갔더니만 이제는 옛날엔 도량동 끝이었는데 이젠 바로 넘어서 고아 이게 원호지구 문성으로 해서 쭉 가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 구미에 내려오면서 옛날에 거기 가서 과외했던 집을 찾아가려고 했더니만 찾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이게 구미가 완전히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시험 공부를 그 휴학을 하고 공부를 했던 때가 처음에는 그 금오산 올라가는데 왼쪽에 보면은 도립도서관이죠. 제가 도립도서관에서 열심히 제가 공부를 안 하고 그 소설책만 읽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막 그래서 그들은 바다로 갔다 뭐 이런 것들 열심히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뭐 공부했던 건 진짜 기억 안 나고 지하에 있는 식당에 김밥에 들어갔던 소세지가 이게 무슨 뭐 어떻게 그렇게 얇게 썰 수 있는지 그 기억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래 도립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조금 있다 보니까 그 당시 구미의 강남 형곡동에 시민도서관이 생기네. 너무 시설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구미 시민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경우에는 따라서는 이제 그 개가식 서가인 우리 구미의 명문 금오공대 도서관에서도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금오공대 다니는 제 친구들도 좀 와 있습니다. 그때 이제 마이구미라고 하는 영어 클럽도 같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사법시험을 합격하고 뭐 아까 뒤에 고시이관왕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영광의 이면에는 이 젖줄과 같은 낙동강의 어떤 축복을 받은 우리 구미의 그런 물적 인적 인프라의 혜택을 정말 받았습니다. 제가 뭐 그 시립도서관 가는데 지금은 생각해 지금도 무료죠. 도서관 들어가면서 돈 받은 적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여기 계신 형님들 내신 세금으로 제가 공부했습니다. 이제는 그 세금 열심히 해가지고 돌려드리러 왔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출판 기념회를 축하드립니다. 여기 만장해 주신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예. 조금 더 하실 말씀 없습니까? 이게 김흥국 턴인데.
예? 뭐요? 아니, 형님 거 안 드린대? 내가 드린대요? 요즘 최진녕 변호사께서 아까도 그 사회자도 얘기하시고 참 많이 나옵니다. 이 시사평론가로서 여기저기 엄청나게 들이대고 있는데 인기도 많고 진짜 쓴소리 받아서 저도 뭐 가수지만 방송 오래 했습니다만은 저는 막 들이댑니다. 전 뭐 좌파 우파 이런 거 안 가리고 그냥 막 들이댑니다. 오늘도 보니까 목사 신부님들은 오셔서 축사하는데 왜 스님은 안 옵니까? <laughs> 골고루 좀 다 오셔야 되고 해병대도 와야 되고 축구 사랑하는 사람도 오시고 그래야 되는데 요즘 저 최진녕 변호사께서 그동안에 방송 많이 하셨는데 또 구미도 이제 많이 좀 살리셔야 되고 그 어디 어디 또 이렇게 제가 또 모르는데 나오셔서 활동할 수 있는데 그 방송 그동안에 해보니까 에피소드라 하나요? 그 잊을 수 없는 뭐 그런 추억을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
혹시 방송의 센츄리 클럽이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종편 방송인 센츄리 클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센츄리 클럽이 뭐죠?
아니 그거는 저기 우리 축구로 얘기하면은 그 세계적인 무대에 한 100게임 이상 뛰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거기 가입을 했어요?
아, 그게 김흥국 응애예요.
오,
우리 가수님이 이 연예인 축구단 단장님이시잖아요. 그랬듯이 대한민국 국가대표로서 A매치 100회 이상 출연했던 사람을, 이게 출전했던 사람을 센츄리 클럽에 가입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그 종편 패널들 중에 센츄리 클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1년에 100회? 그렇게 해가지고 센츄리 클럽 수십 명 있고 한 달에 100회 출연한 사람을 센츄리 클럽이라고 합니다. 이게 가능할 것 같아요?
30일 동안.
30일에 100회.
야,
나눠보면은 얼마죠? 하루에 3.5회? 근데 그게 가능해요. 그게 가능한 게,
최단.
지금은 최근에는 그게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세월호 사건 나고 뭐 탄핵 있고 그럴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여기 서울 KTX 딱 타고 내리면은 어디예요? 서울역이죠. 서울역 바로 앞에 뭐가 있었냐? YTN이 있었습니다. 근데 YTN 출연을 하고 거기 한 블록을 폴짝 뛰면은 서소문에 JTBC가 있었습니다. 그럼 JTBC 마치고 우리 또 그 대한문 넘어가지고 이제 석조전 홀짝 넘어가면은 거기 코리아나 호텔 뒤에 TV조선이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TV조선을 이제 하나 다 마치고 나면은 이 광화문 큰 길을 딱 뛰어넘으면은 청계천 앞에 채널A 동아일보 20층 가면은 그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동아일보.
벌써 몇 개입니까? YTN, JTBC, TV조선, 예, 채널A 이러면 하루에 4개죠.
집에 있었어.
근데 거기에서 조금 더 이제 한번 오토바이 한번 타고 날면은 그 충무로, 옛날엔 충무로 하면은 뭐가 있죠? 영화인들의 이게 고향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영화인들은 요즘 참 너무 좀 힘들죠. 그 대신에 거기 MBN이 있습니다. MBN. 그리고 MBN 바로 남산 옆에 걸어가는 한 딱 100m 거리에 TBS 교통방송. 재밌는 거 말씀드릴까요?
아, 그때 남산에 있었어요.
예, 그게 있었는데 상암동 같죠.
지금은 저기 상암으로 가는데 막 있었어요.
예. 근데 재밌는 거 얘기, 여기 뭐 별로 좋아하진 않으실 텐데 이 털보 가짜뉴스 공장이라고 하는데 김어준의 뉴스 공장 있죠. <laughs>
아, 그 친구 얘기는 웬만하면 하지 마요.
제가 그 방송 첫 방송 첫 패널이었습니다. 좀 어이없죠? 그래서 이제 원래 그 전에 이제 그 시간에 방송을 제가 오래 했었는데 그 전에 김만응 그 박사님이라고 국회 입법조사처장 하셨던 분이 했던 방송을 제가 한 1년 넘게 했었는데 그때 일주일 동안 있었던 패널들 다 잘리고 저 혼자 유일하게 <laughs> 나와가지고 <laughs> 김어준 갔었는데 제가 한 달 마치고 끝나버렸습니다.
야, 그러면 그 종편 채널이 이제 4개 생겼잖아요.
이게
근데 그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해가지고 한 달에 100회 이상을 출연했다.
근데 제가 다 저는 100% 생방이죠.
전부 생방 아닙니까? 생방이잖아요.
예. 근데 아까 그 곽종훈 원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저는 따로 준비는 안 합니다. 평소 때 그냥 꾸준하게 그 신문을 읽지. 어쨌든 그렇게 하는 일들이 많았고 아까 에피소드라고 했는데 제가 한 십수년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가장 저한테 그럼 기억에 남는 방송은 뭐냐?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물 좀 드리세요.
제가 2017년 3월 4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2017년 3월 5일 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있었죠. 근데 탄핵 전날 네.
오늘 뭐 주인공이기 때문에 감격스러울 겁니다. 물 많이 드세요.
탄핵 전날이었죠. MBC 100분 토론, 원래 평소에 자주 나왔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박 대통령 탄핵 반대 토론자로 나올 수 있는지. 제가 그 자리에서 yes 했습니다.
오.
박 대통령은 제 우리 구미 고향 누님 아닙니까? 그리고 저희 대학 선배님이십니다.
근데 그걸 넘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탄핵은 반대했습니다. 지금도 정권이 한 번 더 바뀌고 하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평가가 저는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금도 저는 그 소신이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 탄핵 있기 전날 100분 토론에서 그때 손범규 법무공단 이사장님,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대리인과 같이 팀을 맞춰서 제가 나갔고, 끝나고 나서 손 변호사님이 최 변호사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고 했던 기억이 아직 생생한데요. 예, 아무튼 그때 그걸로 해서 JP가 뭔지 아시죠? 적폐로 찍혀가지고 제가 한 5년 동안 방송을 거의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편에는 나갔습니다만 제가 KBS 같은 경우에는 KBS 1라디오에 최진영의 안녕하게 사는 법 그런 방송까지도 다 했었습니다. YTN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직원들이 YTN 비정규직 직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했었었는데 그 탄핵 있고 이게 그 방송사의 권력 구도가 바뀌면서 사실상 완전히 다 잘렸었죠. 그러다가 이제 세월이 가고 하면서 다시 저희가 이제 정국이 바뀌고 저희가 이제 결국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제 정권이 바뀐 사이에 정말 피눈물 나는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회고록을 쓸 때가 된다고 하면은 그때 예컨대 이제 연합뉴스TV, 저는 연합뉴스TV 시청자위원도 했었었는데 다 방송을 다 연말 방송 다 잡아놓고 작가들이 전화 와가지고 변호사님 이유는 묻지 마세요. 이유는 묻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방송이 다 잘렸던 기억은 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마 여기에 계시는 분들, 제가 여기 나오면서 명함 뒤에 그 KBS, MBC 썼더니만 명함 보고 탁 던지면서 지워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만큼 이 대구 경북에 있는 분들은 KBS, MBC, YTN 이런 데에 대한 반감이 엄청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내년, 이제 올해죠. 올해 총선까지도 이 방송이 정말 큰 역할을 하는데 제가 내일 이제 예비후보 등록을 합니다. 그렇게 늦춘 이유도 제가 방송 출연해서 방송국에서 제가 뭐 잘난 건 없습니다만 잡아서 제가 빨리 내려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12월 10일 날까지 내가 방송하고 난 내려간다라고 했더니만 조금만 더 해달라고 해서 12월 셋째 주까지만 해달라. 그 다음에 이제 나간다고 하니까 12월 넷째 마지막 주까지 해달라. 이젠 예비후보 등록해야 된다고 하니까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그 1월 11일이니까 그때까지 해달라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예비후보 등록하면은 그래도 못 내려간다 했더니만 그 화요일 날 제가 그 YT, 그 TV조선 아침에 신통방통 하죠. 신기방기 신문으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한다는 겁니다. 근데 제 1부, 2부가 있는데 저보고 1부부터 2부 끝까지 다 넣어줄 테니까 화요일 끝까지 좀 해달라고 그러고 지금 와가지고 <laughs> 제가 아마 그 내일 또 제가 또 절차를 진행하고도 잠시 또 서울 갔다가 끝까지 지금 현재 어떤 그 전국에서의 어떤 그런 맥을 좀 짚어드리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제 방송 뭐 김흥국 형님 생각하면 별것도 아니죠. 그렇지만 시사에서의 어떤 그런 정말 그 피 터지는 그런 어떤 그 이념 투쟁 현장에서의 얘기는 개인적으로 만나면 제가 더 상세하게 제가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좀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들어보니까 소신인이에요. 색깔 있고 구미 여러분들이 <laughs> 최진녕 변호사를 잊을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지만은 꼭 큰 꿈을 이룰 수 있게 많이 많이 이렇게 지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홍수환 형님이 이번에 한번 들이대시죠.
들이댈 게 말씀은 다 하시고 다 해서 정말, 정말
다 했어요?
네.
구미에 정말 참편 먹으십시오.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최변께서는 정확히 고향이 구미 선산, 아까 산동.
산동. 여기 보면 산동의 아들.
아, 구미 산동의 아들. 아니 저 죄송하지만 산동 해가지고 난 구미 산동이 있구나. 저 처음 알았어요.
구미 산동 면이었는데 예.
네. 지금 읍이에요?
왔더니만 읍이 됐더라고요.
오.
여기 가면은 그 저기 어디지?
네.
판교 같습니다. 판교.
네.
판교 테크노밸리 같습니다.
오, 엄청나게 발전했군요. 자, 지난 9월 달에는 구미에 또 법무법인 아까 CK 구미사무소를 또 개설했고 그 이유를 말씀했기 때문에 또 들이대기 좀 그렇고, <laughs> 좌우지간 내일 이제 등록을 하는군요, 드디어. 그러면 여기 우리 저 서울에서 잘 모르잖아요. 몇 분이 이번에 나옵니까? 아이고, 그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최진영이 혼자 나옵니다.
<laughs> 그럼 다른 분들 다 포기한 거예요?
박수, 박수, 박수.
아, 오늘 출판 기념회에 최진영이 혼자 나왔단 말씀입니다.
아, 오늘? <laughs>
그래도 박수.
야, 진짜 내가 볼 때 오늘부로 소문이 많이 나서 거의 다 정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아싸 호랑나비 뭐 노래만 말고 그냥 한번 흔들어 주시죠. 그러시면 형님. <laughs>
아, 좋아요. 저렇게 어른이, 저 어른이 그냥 하는 얘기 아니에요. 저는 평소에 아, 선배님 해병대 벌써?
아, 해병대. 아. <laughs>
필승! 아, 그러니까 머리가 허하신데 그냥 형님이에요? 형님 연세는 어떻게 되시는데요? 8학년이네. 그럼 나보다 좀 많아요. 형님 건강하시고 최진녕 변호사 어떻습니까?
멋진 화이팅!
멋진 사람. 해병대가 인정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끝났네 뭐. 끝났어. 저 형님이 이길 정도면 끝났어. 알아서 해요. 이제 끝났는데 뭐.
네, 이쯤에서 정리를 좀 할까요?
예.
네, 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 이 책에 다 들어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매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우리 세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최진녕 변호사님, 홍수환 챔피언님, 김흥국 가수님 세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 자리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여러분 이 책 내용에 보면 시사저널, 법률저널, 맛있는 뉴스토마토에 기고한 사설들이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시사성 있는 내용들이 포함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최진녕 변호사님의 가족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